이 시간 우리 찬송가 342장, 찬송가 342장을 함께 찬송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세상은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하고 함정에 빠지게 하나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그 함정에 빠지지도 않고 그 시험을 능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때 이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세상에 주는 어떤 환난과 시험에서도 당당하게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대신하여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가운데 침묵하게 하는 지혜, 침묵하게 하는 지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이 새벽 말씀으로 무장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되면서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 경우가 우리 빈번하게 일어나곤 합니다. 이 양자택일이란 세상의 가치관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가치관을 선택할 것인가, 이 기로에 세워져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일 아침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갈 것인가 아니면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갈 것인가와 같이 분명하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라면 우리가 고민이 되긴 할지라도 무엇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인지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분명하게 선과 악이 나누어져 있지가 않지요. 세상은 복잡한 이해관계로 뒤덮여 있고 그 속에서 무엇이 진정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인지 찾아내기 힘든 상황이 우리에게 놓여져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무엇을 선택하셔야 될까요?
어떠한 선택이 지혜로운 선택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 역시 이러한 선택의 기록 가운데 놓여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선택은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을 불편하게 생각했던 우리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음해하고자 음모를 꾸미며 가져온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 문제를 예수님께 가져오면서 아주 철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철저한 계획은 세 가지의 계획으로 우리 말씀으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계획이란 20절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20절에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었다라는 말씀 가운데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란 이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은요, 본인이 직접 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계획이었습니다. 그들은 직접 가지 않고 정탐꾼들을 세워서 그들을 예수님께 보냈다는 것입니다. 잔꾀를 부렸던 것이죠. 이것은요, 이 전형적인 사탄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배후에 있고 배후에서 계획을 세우고 앞세우는 것은 본인이 아니라 의인인 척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옳고 그른지를 알 수 없게 만들기 위한 것이 바로 사탄의 계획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첫 번째 그들, 우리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계획은 무엇인가 하니 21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21절에서 이들은 가장 먼저 예수님에 대한 칭찬, 즉 예수님을 향한 훌륭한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십니다 라고 말하며 예수님을 인정하는 듯한 말로 예수님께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항상 정도가 있으면, 옳은 길이 있으면 그 정도에서 벗어난 이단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단이란 무엇입니까? 한문으로 보면 다를 이자와 끝 단을 써서 이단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길이 처음에는 같아 보이지만 끝이 다른 이들이 바로 이단인 것입니다. 사탄이 계획하는 길은 아군과 적군이 분명하게 구별되어 우리가 구분할 수 있도록 놔두는 길이 아닙니다.
그 길이 다름이 없어 보이고 혹은 이해되는 것처럼 보이는 길이나 그 끝은, 그 길의 끝에 가면 생명의 길이 아니라 사망의 길이 바로 이단의 길, 바로 정도와 다른 길이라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은 마치 예수님을 인정하는 듯 예수님과 같은 길을 걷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예수님을 시험하고 음모에 빠뜨리기 위한 계교의 길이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계획입니다. 이들이 세웠던 마지막 세 번째 계획은 바로 22절에서 나오는 질문의 계획이었습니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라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질문 가운데 예수님께 요구하는 대답은 예와 아니오였습니다. 이 질문에서 예를 선택하면은 그리고 아니오를 선택하면은 둘 중에 어느 것을 선택하면은 이 질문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어떤 답을 하더라도 안전한 답이 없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세금을 바치라고 말을 한다면 예수님은 반역의 선동자로서 고소당할 위험에 처해 있었고, 만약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동족의 배신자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이 만들어 놓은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배후에는 사탄이 있었겠지요. 예수님께서는 이 계획에, 이 계략에 완전히 포위되셨습니다. 완전히 포위된 상황이셨지요. 그런데 마치 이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역시 이러한 상황에, 이러한 사탄의 계획에 놓임 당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예 아니요라고 대답할 수 없는 사탄의 계획 가운데 놓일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오늘 이 예수님의 대답이 아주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사탄의 계획 가운데 어떻게 예수님처럼 대답해야만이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가, 우리가 깨달음을 얻을 수 있고 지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사탄이 쳐놓은 계획들과 함정에 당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곧바로 이들의 관계를 아시고 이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의 함정을 오히려 진리의 수단으로 삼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25절과 같은 대답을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전하셨습니다. 그 대답은 바로 이러한 대답이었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아주 지혜 있는 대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양자택일의 함정에서 벗어나서 아주 지혜 있는 답을 그들에게 선포하셨고 26절에 보면 함정을 팠던 이들이 모두 침묵할 수밖에 없었던 대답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계획과 함정은 우리를 위기 가운데로 몰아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마치 이것이 아니면 저것을 선택하게끔 사탄은 우리에게 진을 쳐놓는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다면은 이 사탄이 진쳐놓은 함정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함정에 빠지지 않고 예수님처럼 지혜 있는 답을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가장 처음 정답은 우리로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노력으로는 그런 함정으로부터 결코 나올 수 없음을 인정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첫 번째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함정에 빠지지 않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을 알게 되는데 그 비결이란 바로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예수님께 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지혜 있으신, 가장 선하신 예수님께 묻는 것만이 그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묻는다는 것을 제가 좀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그것은 바로 기도의 골방에서 기도를 하는 것이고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만이 세상이 주는 함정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세상은 우리를 우겨싸려 하고 넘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과 그러한 함정 가운데 우리가 넘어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 묻는 인생은 결코 우겨쌈을 당하지도 않고 넘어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새벽 사탄을 침묵하게 하는 이 승리의 비결을 꼭 기억하시길 소원합니다. 예수님께 묻는 것, 기도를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그것만이 우리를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께 물으심으로 승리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 악한 세력들은 우리를 넘어지도록 함정을 파놓고 있지만 우리가 매순간 주님께, 예수님께 묻는 지혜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우리 함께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저 사탄 마귀가 파놓은 함정에 우리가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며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며 예수님께 묻는 지혜로 승리하며 나아가길 원하는 것입니다. 주님 아버지여, 우리가 예수님께만 그 지혜의 보화가 있고 예수님께만 선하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인정하며 나아가는 신앙인이 되어서 주님 아버지여, 우리가 세상의 함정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게 되시고 세상의 함정으로부터 빠지지 않도록 주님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여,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만 우리의 지혜가 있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그런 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런 우리 동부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노력으로는 사탄의 계략에서 이겨낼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자마다 사탄이 수놓은 함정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세상의 무분별한 음란함 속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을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삼키고자 두루다니는 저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오늘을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육체의 문제, 경제의 문제, 관계의 문제, 자녀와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러한 문제들로 인하여 넘어지길 원치 않습니다. 이 새벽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러한 문제들에 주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보게 하시고 내가 생각하는 해결점이 아닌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믿고 따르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또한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주님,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사 고통받는 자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시고 세계 지도자들과 외교관들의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하루속히 평화의 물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새롭게 선출된 대한민국 지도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로 세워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가운데 모든 정사를 돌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대한민국의 지도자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와 중앙유치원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사 믿음의 대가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도 깨어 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